오케이, 녹화 시작. 여기다 이렇게 끼고 한다.
신기하네.
내일도 이렇게 하고 할 거야, 내일도.
안 불편해?
근데 이게 떨어질까봐. 괜찮아, 안 불편해. 그건 다 하지, 그냥. 뭐 장비 있는 애들은 장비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할 거고.
이준갑 비강도. 라인 좋다. 라인 좋다.
너 그냥 원투로 잡아라. <laughs> 넌 내일 기대된다, 진짜.
야, 근데 이 정도 일관성이면 그냥
이 감 잃지 마, 그러면.
이 라인 그대로 돼. 이런 게 아니고 부족한 거예요.
헐. 너무 뺐다. 저거 빼도 진짜 도네.
아, 원투 보냈어야 돼. 원투 보냈어야 돼.
애매하게 갔어. 나이스 라인. 이번에 또 하이 노려보시게. <laughs> 원래 딱 그 점수에 맞춰서 치는 것도 어려워.
바깥쪽인데.
얇다. 얇다, 얇아.
여기서 치니까 또 이렇게 안 빡빡한 것 같아.
나이스.
위험했다.
나도 좀 두껍다.
사이드까지 내보내야 돼. 약간 내보내면 하면
이번에도 원투로 갔어.
저거 어떻게 잡노?
저거 백업을 해라. 처리했네? 위험했다.
위험해, 위험해.
니의 게임인데? 핀 액션.
애초에 볼링들 존나 쓰다가
야, 또 전진으로 갔잖아. 또 전진으로 갔어.
손목 빠졌어.
볼링 및 당구 주식회사 적혀 있더라고. 볼링이 다, 브런스윅이 볼링 말고 당구도 하나? 야, 저거 한 핀 왜 없냐? 어차피 철이네.
아, 스페어 날려 바로?
오. 야, 너 전화 썼어.
그 반바지 세개 반바지 감기인 걸 오늘 장원이가 말해줘서.
헐.
확 잡히네. 확 잡혔.
아, 근데 그때는 또 기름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. 기름이 새 기름이니까. 원투?
아니, 내려가 치고 싶은데 뻑뻑해서 못 내리겠어. <laughs> 왜 너무 뻑뻑해?
내가 맞게 말인지 모르겠다. 갑자기 컨디션이 좋아지네.
170페어는 뭐 하이 게임.
나는 지금 하이가 300이라서 뭐 하이 게임이지 뭐.
제일 높게 사람, 아,
뭐 저렇게 step in 잡으면 되겠네 이제.
그냥 ten pin 처리, ten pin 커버 아닙니까? 장면도 나오더라고.
어려워. 의도하고 하긴 어려운데 가끔씩 실수 나오면 대본이.
그러니까. 공이 그 빠지려는 힘하고 들어가려는 힘이 평형을 유지해야 되는데.
축하드립니다. 사이드로 모르니까 얼마나 좋아, 사이드로.
근데 다들 처리는 하네. 혹시 카메라 때문에 더 열심히 하는 건가?
어렵다, 어려워.
도는가?
아, 위험했어.
방금 돌파했어.
어머니
바지 나 이거 모르겠다. 이거 XX라지 않나? 야야야야, 너무 돈다. 오래 터치지 말라 하니까.
확실히 치면 안 된다는 걸 느꼈어.
그래. 지금 새끼는 그냥 좀 아쉽다, 좀 약간.
여기까지 왔는데 한 4, 5번은 치고 가야지.
그래. 좀 두꺼웠는데 다행이다.
와, 아슬아슬했다.
쓸 사람은 쓰지, 당연히.
사람
어허. 어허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저기는 못하겠다.
Ten pin 커버는 진짜 어렵겠다, 너희들한테. 나 왜 잘하지, 갑자기?
3월달.
아, 시작한 지 별로 안 되셨네요.
너 볼링 자체는 몇 년 차냐? 그러면.
3월달부터 아예 안 친 건 아닌데 하우스볼로 하다 친구들끼리 진짜 한 1년에 세네 번.
이렇게 세 분 팀으로 나온
네, 맞습니다. 1차에 단체전 할 때 이렇게 3명이서.
신청하셨어요?
네. 2, 3, 4차는 다 현장 신청이라서 또 그 학원 때문에 안 돼요. 제가 가고 싶었는데 뭐 학원 때문에.
다들 너무 잘 치셔가지고.
깝.
오. 지금 녹화 21분 했다.
아, 재밌네. 잘 되니까.
난 더 재밌다. 와, 이 말이 안 돼.
7시 알바인데 그 전에 밥도 먹어야 되고 시간 좀 애매하네. 4시에 갔다. 한 게임만 더 치고. 한 게임만 더 칠래? 나도 한 게임 더 칠래?
어. 나는 계속 칠 수 있어.
어제 시험, 아니, 어제가 그저께 시험 쳤거든. 클래스 나왔는데.
그거 뭐지, class method, 뭐 static method 뭐 그런 거 있었고.
아,
클래스 변수를 쓰려면 class method를 써야 되고.
뭔 말인지 몰라서 클래스 좀 틀려서.
CLS 쓰고, 그 클래스에서는 하고, static 정적 method는 아무것도 안 쓰고.
어?
네.
이 게임.
이 게임 끝나는 대로 리그 하죠, 그러면은.
네?
이 게임 끝나는 대로 이게 리그로.
네네, 제가 바로 리그 말씀드려도
네네. 좋습니다.
백업 안 되겠어.
얘 손목 나간다, 그러다. 아우, 땀이 뭐. 좀 너무 덜 돌았어. 저 라인으로 던지려면 전진하면 안 된다. 네. 됐다. 아, 203, 249?
정한이 211.
마지막은 꼭 그래도 극복으로 해야지. 우레탄. 우레탄.
248! <laughs>
아, 근데 두껍게 쓰니까 또
돼.
패턴 되긴 되네.
나는 고속이 나오니까.
RPM 360 나오니까.
나는 가장 세게 던졌을 때가 33? 그 예전에 멕시코에서 슈퍼게이트였나? 그거 올렸을 때 33인가 35까지 나온 적도 있었고.
와, 엑스포에 저번에 진섭님 친구 왔거든. 그 덤리센데 30도 네, 쓰리 핑거로 한 39 나왔다.
진짜 완전 그때는 완전 미친 시절이라 가지고.
아, 사이드 그냥 안 돼.
공 돌리라니까. 왜 그냥 보내지 마. 그렇게.
사이드가 안 되네.
스트라이크? 희재 너 혹시 너 라면 먹었냐? 너희 점심 짜장면 먹었다고? 맛있었겠다. 확실히 그 사이드로 하니까 받아주네. 진짜 희한해, 진짜. 이런 데서 하드볼이 받아준다니. 나로서는 상상이 안 된다. 나는 고속이 너무 빨라서.
다 했다, 이거.
잘했어. 네, 여러분 끝났습니다. 거의 녹화는 30분 정도 했는데, 예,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 지금 영상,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마 편집본을 보게 될 겁니다. 네, 이제 내일이 시합이니까 지금 이제 이 영상 끝나고도 연습을 좀 더 할 겁니다. 네, 그러면은 3탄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